혼합 연령반의 이 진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 걱정하느냐.
네. 네.
우리 아이가 일곱 살인데 이 동생들이랑 같이 있어서 뭐가 배우는 게 있겠어?
음. 음.
그리고 어린아이가 혹시 큰 형님들한테 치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다섯 살 어린아이 부모님들이 놀이방을 뺏기지 않을까, 막, 예, 그런 거 걱정하시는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여섯 살, 일곱 살이 된 부모님들이 나도 다섯 살 때 그 걱정을 했다.
맞아요. 네. 음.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
<laughs> 음.
훨씬 낫더라. 혼합연령 괜찮다 하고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이영애 님도 못 보낸 <laughs> 자리가 다 차서 못 보낸 자리는 있나요?
있어요.
아, 자리는 아, 지금은 있어요?
<laughs> 네, 지금은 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배움 한 스푼은 출장 한 스푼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양평에 왔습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양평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설레고 너무 좋네요.
네. 네, 오늘 날씨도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여기 전경을 보시게 되면 와, 그냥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가 너무 치유가 된다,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아, 우리 배움한스푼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제가 어, 찾아가는 배움 한 스푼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 다닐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원장님이시거나 아니면 학부모시거나 아니면은 어, 기타 관계자분들 계시면 어, 우리 원도 소개해주세요. 저희 원도 여기 있거든요 하고 마음껏 댓글 그리고 메일 남겨주시면 이슬기와 피디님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원장님은 저에게 오늘의 배움 한 스푼을 떠먹여 주실 햇살 아래 원장님이십니다. 원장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햇살아래 발도르프 어린이집의 유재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제가 알기로 남상미님 아들분이 졸업을 하셨고, 아, 딸이 졸업을 하셨고, 그리고 이영애 배우님 딸 아들이 그렇게 많이 놀러 오셨다고.
네. 네. 딸, 딸. 네. 네. 네, 맞아요.
음, 아니 근데 이영애 배우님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그분은 왜 놀러만 오셨을까요?
아, 그때 자리가 없어서 들어올 자리가 없었어요.
오, 자리가 없어서.
네.
와, 대박이다. 왜냐면 일반인 생각으로는 어, 이영애 배우님?
네.
그러면 내가 자리가 없더라도 만들어야지 하면서 <laughs> 받아줄 것 같은데 딱 그러지는 않았나 봐요.
네. 네. 그렇게 안 왔어요.
와, <gasps> 너무 너무너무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존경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네.
그죠? 이 어린이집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네.
그러면?
저희 이천십 년에 문 열었어요.
아, 그러면 시작한 계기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음, 그냥 발도르프 교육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설계를 할 때부터 발도르프 건물로 하고 싶었는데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이쁘게 뭐 다 되진 않았지만 건물을 지으니까 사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이 건물을.
어. 네. 음. 네. 너무 좋아요.
예. 문을 다 열어놓으면 바람이 너무 잘 통하고 앞에 저 마루는 툇마루예요.
<laughs> <clears throat> 맞아요.
그래서 나가서 저기서 놀기도 하고 저기서 소꿉놀이도 하고, 예.
어, 음, 네. <clears throat>
풀 뜯어서 놀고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도 하고, 예, 그렇게 놀아요.
네. <laughs> 아.
그래서 그런 자연 속에서, 예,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그 편안하고 안전한 그런 공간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여기 세우게 됐어요.
음. <clears throat> 네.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여기 들어오자마자 되게 안정감이 느껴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저는 그 이유는 이거를 만약에 제가 혼자 막 설계하고 막 만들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모으고 이랬다면은 그 느낌이 좀 떨어질 텐데 맨 처음에 만들 때부터도 음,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도와주셨어요.
음. 음흠. 네.
돕고 계속 지켜보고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이제 벽에 라주어 페인팅 한 것도 모두 한 가족들이 다 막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 와서 막 짜장면 먹으면서 다 해주시고 또 많은 지나가시던 손님들도 오셔서 이렇게 교육받는 그런 교육생들 또 모임 있으면 또 오셔서 같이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지어서 많은 사람의 관심이 함께 만든 곳이라 지금도 뭐 이게 뭐 개인의 것이다 뭐 이런 거 그런 느낌 없고 그래서 모두에게 열려있는 공간으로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그냥 선생님들이 여기 보러 오고 싶다 하면 다 열어드리고, 예, 뭐 사진 찍고 싶다 그러면 다 사진 찍어 가시라 하고, 예, 그래요.
음. 아하. 네. 음.
좀, 음, 자연 속에 있으니까 좋잖아요.
음. 맞아요.
예.
어, 라주어 페인팅을 우리 그 배움한스푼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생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그냥 하얀 바탕의 벽에 여기 천연 물감이에요.
응. 음.
천연 물감으로 그걸 물에 타서 벽에다 톡톡톡톡 찍어요.
음. 네.
톡톡톡톡.
아.
그래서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해가 비칠 때 그 아른아른거리는 그런 느낌으로 아, 아이들을 이렇게 자궁 속에 있는 듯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음. 아. 음. 네.
그리고 약간의 분홍으로 생동감 있는 그런.
음흠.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이거, 음, 라주어 페인팅을 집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네, 그 집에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를 고용해서 한다고 들었거든요.
음, 좋죠. 예. 네. 예.
근데 여기 햇살 아래에서는 직접 학부모님, 교사분들, 그리고 이웃분들이 다 해주신 거네요.
네. 네, 같이 했어요. 예.
어, 그러면 그 영아, 유아 같이 혼합 연령반일까요?
네, 네.
네 살은 따로 독립해서 네 살 반만 따로 있고 다섯, 여섯, 일곱 살은 혼합연령반이에요.
아, 네.
세 반 다.
아, 네.
예.
그러면은 영에서 삼 세까지는 안 받고 있고 사 세부터.
네, 가끔씩 세 살부터 네 살까지 있기도 해요. 세 살, 네 살 있으면 같이 혼합반 하고, 예, 네 살이 많을 때는 네 살 단일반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네, 다섯 살부터는 큰 반으로 가서 같이 혼합연령 반으로 해요.
아, 네. 음. 아하.
예.
그럼 여기가 형태가 어떻게 될까요? 기관 형태.
민간 어린이집이에요.
민간 어린이집이에요.
예.
아, 그러면은 우리 배움한스푼 시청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어, 나의 아이도 여기 보내고 싶어요 하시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음, 전화 주시면 돼요.
<laughs> 자리는 있나요?
있어요.
아, 자리는 아, 지금은 있어요?
<laughs> 네, 지금은 있어요. 네. 네.
이영애님도 못 보낸 <laughs> 자리가 다 차서 못 보낸, 어, 햇살 아래에 우리 아이를 보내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햇살 아래, 어, 원장님께 또는 선생님께 전화 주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배움한스푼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일 고민되는 게, 그래, 일곱 살까지는 마음껏 주도적으로 창의적으로 노는 거 좋아.
네.
그래서 발도르프 어린이집 유치원 졸업하는 거 오케이.
네.
근데 일, 여덟 살이 되어서 공교육으로 나는 갈 건데 이 놀았던 아이가 공교육에서 과연 적응을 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고민이 많거든요.
음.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원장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laughs> 네. 예. 어, 아이들이 오, 육, 칠 세 혼합연령반에서 지내잖아요.
네.
그러면 관계를 정말 많이 연습하면서 배워요.
음흠.
단일 연령반에 있는 아이들이 그 친구 또래에서 이렇게 겪는 것과 다르게 위아래로 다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역할을 많이 배우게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사회성이 정말 많이 발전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한테서 그걸 많이 느꼈고, 그리고 이제 저희 부모님들 중에는 부부교사들도 많이 계세요.
네. 음.
이제 부부교사들이 학교에 이제 계시면서 이제 어, 햇살 아래 나왔니? 뭐 이러면서 이제 눈여겨 보시다가 그 모니터를 해주시는 말씀이, 저학년 때는 그, 그냥 그냥 어린 아이처럼 아, 아직 그런 동심으로 그렇게 지내다가 한 사 학년 이상 되면 그 창의적인 그런 힘들이 발현이 된다고 해요.
<laughs> 음. 네. 네. 음. 음.
괜찮아요.
아.
오히려 훨씬 더 창의적이고 배우는 거는 빨리 습득하고, 그리고 어린이집에서 미디어로 안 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노래도 그냥, 그리고 동화도 듣고 늘 들어야 되고, 음, 뭐 심지어는 동화를 정식으로 들을 때는 그림책으로도 안 보여주고 저희가 들려주는 동화로 하잖아요.
네. 음흠. 음.
그러니까 듣는 힘이 강해져요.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면 수업을 정말 집중해서 들어요.
아.
선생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그 모든 것들을 잘 기억해요.
음. 네. 왜냐면은 아이들은 그 모방의 시기이기 때문에 그게 보고 자라는 게 너무 크잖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혼합 연령반의 이 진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 걱정하느냐.
네, 네.
우리 아이가 일곱 살인데 이 동생들이랑 같이 있어서 뭐가 배우는 게 있겠어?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어린아이가 혹시 큰 형님들한테 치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부모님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음, 보통은 이제 반 모임을 학기 초에 하게 되면 그 다섯 살 어린아이 부모님들이 놀잇감을 뺏기지 않을까 막, 예, 그런 거 걱정하시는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여섯 살, 일곱 살이 된 부모님들이 나도 다섯 살 때 그 걱정을 했다.
음. 맞아요. 네. 음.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
<laughs> 음.
훨씬 낫더라. 혼합연령 괜찮다 하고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사실은 또 그렇게 되진 않아요. 오히려 큰아이들이 동생들 챙기고 놀아주고 뭐 산책 나가고 이럴 때 손 잡아주고 이끌어주고 그런 거를 스스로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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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 안에서 배움이 커다랗게 일어나죠. 예.
음. 그러면은 형님들은 아우들을 다스리면서 사회성과 이런 리더십을 배우고, 아우들은 형님들이 이렇게 사랑과 그리고 어떤 이런 지켜줌으로 인해서 또 따뜻함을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네.
그죠?
그렇게 자기 것만 더 주장하던 아이들, 그리고 요즘에는 한 아이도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게 주장하던 아이들도 그 안에서 역할을 배우면서 형제들처럼 지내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학교에 가면 그 사회성이 정말 발현이 되죠.
음.
예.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발도르프는 어떤 교육인가요?
발도르프 교육이요.
네.
음. 저희는, 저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데 발도르프 교육은 참 사람을 살리는 교육이다라고 생각하고, 또 한마디로 얘기하자 그러면 발도르프 교육은 뭐 자유를 향한 교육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오늘 떠오른 생각은 발도르프 교육은 발도르프 교육 공간, 음, 노아의 방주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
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노아의 방주이고 우리가 사는 이곳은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 햇살아래 어린이집을 운영을 하시면서 가장 내가 이것만은 지키고 싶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음. 음. 어, 사회가 이제 물, 물질적이잖아요. 자본주의 사회 점점 더 그렇게 가고 있고, 사실 또 공교육 안에서는 또 많은 슬픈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예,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뭔가 그 상향지향, 예, 물질적인 것들을 쫓아서 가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저는 발도르프 교육에서 여기서 지킬 것은 정말 그 선행학습이나 조기교육에서 이 아이들을 미리 다 이렇게 노출돼 버리는 그런 교육 안에서 정말 지켜주고 싶어요.
음.
이곳에 오면 우리는, 음, 내가 나다울 수 있어라고 하는, 음, 그거를 어릴 때 지켜가야 할 것 같고, 예, 그리고 사실 정말 건강하게 키우고 싶어요, 아이들.
음. 네. 음. 아이들이 이곳에서 자라면서 꼭 이것만은 배웠으면 하, 했다 하는 게 있나요?
네. 음, 음, 자기 자신을 좀 더 잘 표현하고, 예, 그 자기를 표현하는 게 힘들어요.
음. 맞아요.
어른들도 자기를 표현하지 못해서 다르게 표현하고, 이렇게 돌려서 <laughs> 표현하고, 또 그 사람 마음 살핀다고 또 그 하고 싶은 얘기도 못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아이들도 그래요. 조금 더 자기를 다, 잘 표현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것을 내가 나를 잘 표현하고 내가 나에 대한 믿음을 갖도록 하는 그런 자존감?
음. 음흠. 음.
예.
자존감.
그것은 그 아이를 충분히 허용해 줬을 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어떤 기준 없는 그런 허용이 아니라 어떤 울타리 안에서의 허용 이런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로 충분히 사랑을 받고 졸업을 할 때에 아, 정말 세상은 좋구나.
음.
음, 세상은 정말 좋은 거구나 하는 신뢰, 세상에 대한 신뢰.
음. 음.
그거를 갖고 졸업하면 좋죠. 어, 그래서 아이들이 나는요, 이 다음에 커서 어, 유치원 선생님이 될 거예요.
음. 음. <gasps> 진짜요?
막 이런 얘기하는 아이들 정말 좋죠. 좋은 상을 갖는 거예요. 그거는. 예.
음.
그래서 참 반갑죠. 그렇게 얘기하면.
네.
꼭 그게 된다라기보다 그런 좋은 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어. 네.
나는 나중에 커서 엄마가 될 거야.
음.
막 아이들이 그러잖아요.
음, 그쵸, 그쵸.
예.
근데 너무 답답한 게 왜 발도르프는 광고를 안 하, 안 해요?
네. 음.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laughs> 왜 안 하나요, 원장님?
음, 광고를 안 하진 않아요. <laughs> 안 하진 않는데, 예.
아, <laughs> 네.
좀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덜 보이죠.
네.
예. 그렇죠.
왜냐면 발도르프가 백 년이나 됐는데 이렇게 안 알려질 수가 없거든요.
네. 음. 음, 음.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배움 한 스푼 응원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직도 발도르프에 대해서 음, 모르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발도르프는 어떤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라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보통 어떤 분들은 아이한테 이게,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걸 할래, 저걸 할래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해요.
음. 네.
뭐 그런 것도 좋긴 한데, 어, 아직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하기에는 좀 어린 나이고, 그리고 아이의 교육을 선택해 주는 거는 부모님이세요.
음흠. 음.
그러니까 교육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 아이, 그러니까 내가 좋은 교육이 아니라 우리 아이에게 어떤 어, 것이 좋을까 이런 거를 생각하셔서 가장 아이다운, 아이가 온전히 그 아이 그 자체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부모님이 선택해 주시는 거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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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공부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교육적인 가치관을 가지셔야 되고, 그리고 문화적으로 가야 돼요.
네. 음흠. 음.
사실 뭐 우리가, 우리가 내가 있는 우리 가정, 그리고 나의 이 공간, 주변, 거기서부터 변화되어 나가면 그것이 전체를 퍼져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교육 문화를 잘 만들어가는 부모가 되자.
음. 네. 음.
그리고 아이가 어린 시기에는 사실 그, 금방 끝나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릴 때 최대한 그 어린 시절을 함께 같이 누리면서 부모로서도 성장해 가자.
맞아요. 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아이도 성장하고 부모가 성장하고 싶다면 발도르프 교육 한번 알아보시라.
음. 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어, 원장님 배움한스푼 나와주셔서 오늘도 저한테 커다란 배움 한 스푼 꿀꺽 먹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laughs> 네. 네.
사실은 이거 하기 전에 너무 떨리고 막 지도점검 평가 인증 받는 그거보다 더 많이 떨렸어요, 사실.
네. 아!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막 그랬는데 이렇게 만나 보니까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래요.
<laughs> 네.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적극 응원해요.
<laughs> 네.
예.
어, 발도르프를 열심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배움한스푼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laughs>